안녕하세요. 젠틀한 징크맨입니다. 어, 상사면에 있는 공사 지금 전원주택을 짓고 있는, 어, 지금 주택 안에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. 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이 층에 제가 올라와 있습니다. 이 층에서 바라보는 경관이 굉장히 좋죠. 음. 그리고 이쪽이, 어, 테라스가 보입니다. 요즘은 이렇게 따로 테라스를, 어, 많이, 어, 구조를 만들어서 이쪽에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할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벤치 의자를 놓고 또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, 어, 테라스 형태의 베란다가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창호가, 어, 샤시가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샤시는 어제, 어, 설치가 다 끝났고요. 음, 이 층에는 방이 작은 방으로 해서 두 개가 보이네요. 음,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바닥 평수가 한 이십삼 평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이쪽이 아마 들어와서 네, 오른쪽이 안방 같습니다. 어, 이쪽 구조가 안방이고 이쪽이 이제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, 네, 화장실 구조고요. 그리고 다시 반대편으로 가면, 어, 이제 일 층의 작은 방이 네, 이렇게 또 나옵니다. 뒤쪽에는 뭐 다용도실이 있겠죠. 네. 이쪽에는 이제 뭐 세탁기라든지, 음, 이런 부분이고, 이쪽 뒤쪽에, 어, 약간 활용할 수 있는, 어, 뒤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쪽이 이제 현관인데요. 현관 쪽으로, 어, 나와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현관 쪽에 들어가는 부분을 저희가 파벽으로 포인트를 이제 줘서 저쪽 부분에서 이제 차량들이 이동할 때, 어, 확 눈에 띌 수 있게, 예, 눈에 띌 수 있게 여기에 현관 부분 쪽에 저희가 포인트를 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현재 이제 지붕 쪽에 저희가 하지 작업이 이제 완료되는 대로, 어, 저희가 합판이 들어가고, 합판은 저희가 이제 베트남 십이 점 오 티를 사용을 하는데, 이때, 좀 이따가 저희가, 음, 어느 정도 작업이 됐을 때 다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똑같은 구조가 이렇게, 어, 세 채가 현재 짓고 있는데, 마지막 저 끝에는 아직 이 층에는 레미콘이 들어오지 않았고, 여기 지금 두 채는 지금 이미 콘크리트 구조가 완성이 돼서 저희가 이제 지-, 지붕 시공과 외벽 시공을, 어, 들어갈 예정입니다.
저 이마 부분 이제 아연 각간으로 하지 잡아놓은 모습이고요. 어, 또 이, 잠시 후에, 어, 오후쯤 저희가 작업 진행 상황을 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